윤석열 정부의 실정으로 민생과 민주주의, 평화가 퇴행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국민을 걱정하지 않고 국민이 대통령을 걱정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아니라 권한을 위임받은 정치인과 공직자가 권력의 주인 행세를 하면서 민주주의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으로 부산의 위상과 국민의 일상을 회복합시다. 선거는 주권자이신 국민들께서 위임한 권력이 제대로 행사되었는지 평가하여 잘하면 기회를 더 주고 잘못하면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사월 윤석열 정부에게 엄중한 평가를 내려주셔서 부산의 위상과 우리 국민의 일상을 회복하는 계기를 만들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